제일 회 중앙행정기관대항 타자경연대회가 총무처 주관으로 중앙청에서 있었습니다. 행정사무의 기계화를 촉진하고 사무능률을 향상시키기 위한 이번 대회는 중앙행정기관에서 백사십팔 명의 행정실무자들이 바쁜 업무 가운데에도 틈틈이 익힌 기술을 보였는데, 이날 단체부 일 등에는 감사원이 차지했으며 개인부에서는 청주 일 등의 정남훈 씨가, 홍조 일 등에는 이광원 씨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지난 팔 일 이번 한글날 기념행사의 하나로서 한글 타자 경연대회가 베풀어졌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남녀 백십칠 명의 선수들이 그 기술을 다투었는데 타자의 소리는 한글의 끊임없는 발전을 말해주는 듯 대회장을 울렸습니다.
행정능률의 향상을 도모하는 가운데 대구시 학원연합회에서는 한글 타자 경기대회를 열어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경기에는 백여 명의 남녀 타자수들이 모여 속도 단체전과 개인전이 있었는데, 단체전에서는 대구시청의 A조가, 그리고 개인전에서는 정정희 양이 우승했으며 장려상은 경북 타이프학원의 석인자 양이 차지했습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 서울신문회관에서는 산업경제신문사가 주최한 제일 회 전국 타자경기대회 수상자 시상식이 있었는데, 개인 경기에서는 육군본부의 강태빈 씨, 개인 성한타자에는 해병대의 성무자 양, 단체 경기에서는 한국증권금융주식회사가 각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먼저 천구백오십 년대 인기 직업은 타이퍼였습니다. 컴퓨터가 없던 시절 손으로 쓰는 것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문서를 작성할 수 있어 업무 처리에 타자기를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컴퓨터 보급이 원활해지면서 타자기 사용이 줄었고 그에 따라 타이퍼라는 직업도 사라졌다고 합니다.